관심거리로 다루어졌습니다. 일부 외신에서는 6개월간 정치 혼란의 마침표를 찍으면서 한국의 반전이 시작됐다라고 보도했고요. 또 어떤 외신은 이 대통령이 가장 강력한 권한을 가진 대통령이 될 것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특별히 블룸버그 통신은요, 이 대통령의 승리는 파면된 전임자의 계엄 시도에 따른 평결이라면서 6개월간의 혼란이 종지부를 찍는 한국 정치의 터닝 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외신들의 긍정적 보도처럼 우리 대한민국이 속히 혼란을 종식하고 그리고 앞으로 승승장구하는 그런 길만 걸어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의 터닝 포인트, 아브라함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에 보면 소돔 땅에 머물러 살고 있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주변의 동맹들과의 전쟁에 포로로 사로잡혀 갔습니다. 여러분, 이 앞에 보면 아브라함과 롯이 서로 부자가 돼서 같이 동거하지 못하니까 서로 헤어져 살자라고 분가를 하게 됩니다. 그때 롯이 소알가에 물이 넉넉한 것을 보고 그는 소돔 땅에 가서 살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렇게 소돔 땅에 살고 있는데 그곳에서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조카가 전쟁 포로로 끌려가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이 자기 조카 롯과 그의 가족들을 구하기 위해서 318명이라고 하는 군사를 이끌고 가서 적들을 쳐부수고 그리고 롯과 그의 가족들을 구출해 나온 이야기가 바로 앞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적들을 쳐부수고 승리하고 돌아올 때 그때 그를 영접해서 나온 두 왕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왕인데요. 먼저는 살렘왕 멜기세덱입니다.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을 영접하며 어머, 깜짝이야. 이게 뭔 소리지?
좀 작게 하라고 그러나? 깜짝이야. 괜찮으시죠? 놀란 분 없으시죠? 제가 놀란. <laughs> 이게 왜 그럴까? 마이크가 열받았나? 예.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영접하면서 그냥 맨손으로 나온 게 아니라 떡과 포도주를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자기가 얻은 전리품의 10분의 1을 11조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돔 왕인데요. 소돔 왕은 아브라함을 영접하면서 축복도 하지 않고 떡과 포도주도 준비하지 않고 빈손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사람들, 내가 데리고 나온 사람들은 내게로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져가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대답하기를 실오라기 하나 신발끈 하나 갖지 않겠다고 거절했습니다. 여러분, 본문은 아브라함의 신앙 여정의 가장 중요한 터닝 포인트요, 전환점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만이 자신의 복의 근원이심을 고백하고 이제 물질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새로운 신앙인으로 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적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 그때 하나님의 제사장 앞에 결단하고 고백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2025년의 터닝 포인트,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6개월이라고 하는 올해의 절반을 끝내고 이제 하반기로 돌아서서 달려가는 시점에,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남아있는 25년 한 해를 살아가면서 아브라함처럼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첫 번째로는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찬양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찬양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20절 시작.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이 승리하고 돌아올 때 그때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린 것처럼 우리도 이제 남은 인생, 남은 하반기 살 때 찬양하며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멜기세덱이 어떻게 영접을 했습니까? 첫째는 축복하면서 선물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멜기세덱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은 멜기세덱을 살렘의 왕이라고 소개하고요. 동시에 하나님의 지극한 높은 제사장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 살렘은 예루살렘의 그 살렘입니다. 예루살렘, 평화의 도시라는 뜻이잖아요. 그 평화의 도시 예루살렘의 원조가 되는 땅이 살렘이에요. 그런가 하면 멜기세덱은 족보에도 없는 이곳에만 성경에 유독 등장하는 그런 인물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입니다. 여러분, 그런 그가 아브라함을 영접하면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했습니다. 자, 둘째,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심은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라고 아브라함에게 권면했습니다. 곧 아브라함, 당신이 이번 전쟁에서 크게 이기고 승리한 것 당신의 힘과 능력으로 한 것 아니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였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라고 권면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다고요? 20절 하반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멘. 여러분, 곧 아브라함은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내가 전쟁에서 이기고 승리하는 것, 그리고 내 사랑하는 조카 롯을 무사히 구출할 수 있었던 것, 그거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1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올 한 해 전환점을 돌면서 올 한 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하나님께 찬송하고 그래서 감사하는 그런 사람들이 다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제가 봉헌 시간에 헌금 드린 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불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불편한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은 없었는지 그렇게 물어봅니다. 어떤 분들은 그러실 수 있을 거예요. 아니 목사님, 뭐 그렇게 일마다 때마다 사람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가면서 꼭 그렇게까지 기도할 필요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다 아시는데, 이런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불러서 기도하는 데는 사연이 있습니다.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한 권사님이 하루는 주일 예배 때 강대상 위에 헌금 봉투를 올려놓는데 아주 두툼한 서류 봉투에다가, 헌금 봉투에 안 들어가서 서류 봉투에다가 그렇게 헌금을 올려놓으신 거예요. 저는 그냥 다른 헌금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예물을 드린 종들에게 복을 주옵소서, 그렇게 간략하게 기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날 이후로 권사님이 잘 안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새벽마다 빠지지 않고 수요일 밤, 금요일 밤 다 나와서 모든 교회 일에 열심히 기도하고 헌신하셨던 분인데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심방을 가서 권사님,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불편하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권사님이 좀 망설이다가 대답하는 거예요. 목사님, 사실은 저희가 과천에 있는 저희가 살던 아파트를 팔았어요. 그리고 그 아파트에 10의 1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에게 축복 기도를 받고 싶었는데 라고 하면서 더 이상 말씀을 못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이 약 20년 전 이야기니까 당시 주공 아파트가 작은 주공 아파트 평수니까 크지 않고요. 약 2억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 2억 원 팔아서 그래서 10분의 1, 2천만 원을 교회에다 헌금으로 드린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당신들의 전재산이었고 남은 인생의 노후 자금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가 이렇게 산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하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그러면서 목사의 축복을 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찬송하라 하면서 그에게 축복해 주었던 멜기세덱처럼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제사장이 그렇게 축복해 주기를 바라고 하나님 앞에 10의 1조를 드렸는데 부족한 종이 그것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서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이후로는 제가 기도할 때 한 사람도 빼먹지 않고 그분의 형편과 처지와 사정을 하나님 앞에 아뢰며 기도하겠노라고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기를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올 상반기 동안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찬양하며 감사하며 살았습니까? 아니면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사셨습니까? 오늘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쳐부수고 돌아올 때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한 것처럼 우리도 남은 하반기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남은 하반기를 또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두 번째로는 세상의 유혹을 거절해야 하겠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세상의 유혹을 거절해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을 거절해야 합니다.
23절 시작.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한 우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세상의 유혹을 거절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영접 나온 소돔왕, 그는 어떻게 영접을 했습니까? 첫 번째로 소돔왕은 아브라함을 맞으면서 선물도 준비하지 않았고 축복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따지고 보면 이 전쟁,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포로로 끌려갔던 전쟁의 원인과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 하면 바로 소돔 왕에게 있었습니다. 소돔 왕이 전쟁을 일으키고 전쟁에 패하였기에 조카 롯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를 구출하기 위해 아브라함은 전쟁에 나섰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소돔 왕은 미안합니다, 수고했습니다, 말 한마디는 해야 하는데 일체 없었다라는 거예요. 둘째, 소돔 왕은 아브라함에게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져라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에 아브라함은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오라기 하나라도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않겠노라 대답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얘기일까요? 아브라함은 소돔 왕의 제안을 거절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왜 거절했을까요? 첫째는 전리품에 욕심이 없었고 롯을 구출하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향락과 타락을 거절한 것입니다. 여러분, 소돔의 물품이라는 것이 대부분 장신구들이고 그것은 거의 다 이방 신들에게 드리는 제물이거나 향락의 도구였던 것입니다. 셋째, 소돔 왕의 동맹을 거절한 것입니다. 여러분, 소돔은 성경이 말씀하는 가장 대표적인 쾌락과 향락의 도시가 소돔입니다. 여러분, 영어로 소돔이라고 하는 말은 동성애와 수간, 곧 짐승과의 관계를 즐기는 자들이 소돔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로 비추어 보았을 때 소돔 사람들이 얼마나 향락과 쾌락적인 삶을 살았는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소돔 왕과의 연합을, 그 동맹을 거절한 것은 쾌락과 향락을 거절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도 전환점을 돌면서 이제 남은 한 해를 세상 유혹을 거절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살겠다라고 그렇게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한 부흥회 때 한 시각 장애인이 복음 성가 가수의 간증입니다. 그가 간증합니다.
나는 10살 때 아버지와 함께 사냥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주일이었어요. 어머니는 우리에게 주일 예배를 드리고 가라고 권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주일 한 번 어긴다고 크게 걱정할 거 없어. 주일은 매주 돌아오는 그런 날이야. 한 주 빼먹는다고 아무런 문제 없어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사냥터에서 토끼 한 마리를 발견했지요. 아버지는 저를 남겨두고 급히 토끼를 뒤쫓았습니다. 그리고 나무와 나무 사이에 어린거리는 한 물체를 발견하고 방아쇠를 당겼어요. 제 머리카락을 토끼의 꼬리로 착각한 것입니다. 그날부터 저는 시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족은 이 일로 모두 구원을 받았어요. 제 눈을 잃고 그 대신 구원을 받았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라고 간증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탄은 항상 딱 한 번인데 뭘 어때? 라는 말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딱 한 번 주일 빼먹는데, 딱 한 번 십일조 안 드리는데 그게 뭐 대단하냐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이 사탄의 유혹인 줄 알고 거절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유혹에 넘어가며 살았습니까? 아니면 유혹을 거절하며 살았습니까? 오늘 아브라함이 소돔왕의 유혹에 내게 속한 것은 실오라기 하나 들매끈 한 가닥도 가지지 아니하리라 세상 유혹을 거절한 것처럼 그렇게 세상 유혹을 거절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승리하고 돌아올 때 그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한 것처럼, 또 그가 세상의 유혹은 거절한 것처럼 우리도 이제 남은 하반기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고 세상의 유혹은 거절하면서 그렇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